깡사원이 바로 뛰리.
저 잡아야 돼요. 이거 잡아야 돼요.
가야 돼.
졸라 세게 때려야 돼요. 어금니 물고 욕하고 침 뱉고.
신발 끊었어.
졸라 세게 욕하고 침 뱉고 신발.
아, 이봐, 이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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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나이스.
아이.
우와, 좋고.
잘랐어. 벨 벨 벨 벨 벨 벨 벨.
어?
깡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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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왔다. 깡부기.
자, 깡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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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봐요.
나이스.
깡하늘 다이. 오케이.
나이스.
자, 오른쪽 깡빼이 깡빼이.
걸었다.
안 들어갔어.
이미 뒤졌다 이거.
풀렸다.
너 이미 죽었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뭐, 이렇게 하지?
우르르 떨어지는 벨. 진짜 깡사장 깡사장 하나만.
깡사장, 깡사장 잡아.
아,
어, 왔어, 리덕이.
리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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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덕만 리덕만
왔다, 왔다.
상무, 상무.
보고 리덕만 다이. 벨 벨 벨 벨 벨 벨 벨 벨 벨 올벨 올벨 올벨.
상무 다이. 베베베베베베베 베베베.
이십, 이십이 용 왔어요?
이십이 이십이.
깡쓰리?
오케이. 깡쓰리 봤어요. 깡쓰리. 아이 nice.
캐는 다이.
Wow wow wow.
이제 애들, 애들 오- 오겠는데요?
애들 올 거라서.
어, 조심하시죠.
깡하네.
깡하늘 깡하늘 깡하늘. 세게 세게 코 때려요. 아이 나이스.
이사구나.
깡 깡크리 깡크리 깡사원.
애들 많이 온다.
흥사원.
오.
봤어?
기감사층 여기 크리 크리 크리.
앙크리.
깡피, 깡피, 깡피,
폰 들어갔어.
갈게, 갈게.
가베터, 가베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깡빼이 깡빼이.
아래, 빼이, 빼이. 깡우정 뒤에 따라온다, 깡우정.
아,
오케이.
아무 형이 저거, 씨.
미쳤냐, 너? 깡우정?
오케이, 턴.
형 걸어왔어? 좋아.
제발 제발
야, 나, 나 왜,
갔어.
제발. 나이스.
아이.
잘한다.
나이스. <laughs>
아, 좋겠다.
도와줘.
저 새끼 괜히 나 그래, 에, 뒤에 온다.
벨벨벨벨벨벨벨 벨벨벨벨.
베베베베.
왔어요.
어사. 자, 그만 이제 그만와요. 진짜 그만와요. 자, 깡 따고.
띠링, 띠링, 띠링부터.
들어갔어, 도발 들어갔어.
오케이, 띠링 때렸다. 띠링 됐다.
선도 들어갔어. 이어줘.
죽었다, 얘는.
오케이, die.
아이.
Nice nice.
오.
이따, 깡소주.
축제 축제 축제
축, 축제, 축제, 축제.
오, 턴 좋다.
축제 축제.
축제. 선.
세게 세게. 자, 이것만 이것만 잡고.
또, 이어주세요. 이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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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줘.
아이 나이스.
아이.
잘라서. 벨 벨 벨 벨 벨 벨 텔지 가지 마요.
여호.
벨 땄을 때 그만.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나무까지만.
왔어.
자, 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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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사다 이거.
어, 축제. 아, 축제리. 선 들어갔어요.
축제 축제 봐줘요.
선 들어갔어. 이어줘.
자, 다이. 자, 깡상무 깡상무.
응.
깡상무.
깡상모. 상모 없어요.
도발 들어갔어. 선도 들어갔어.
너 죽었다. 너 간다. 야, 다이.
자, 깡하늘. 어, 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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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
베베베베베베베베베베베베. 깡치비.
깡사원이다. 깡사원부터 깡사원부터. 얘 프리 딜 하면 안 돼요.
깡사부터.
깡사원.
깡사원. 어.
얘
깡사원 보고 있어요.
깡사원 찍었어.
프리 딜 하면 안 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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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동원덕, 동원덕, 동원덕.
자, 제발 제발.
어, 깡사원. 얘 님 없다, 없었나 보다.
돈다. 영원히 돈다 이거.
너, 강사원, 강사원.
영원히 돈다.
제발, 제발.
머리채 잡았다, 머리채 잡았다. 강사원 죽여.
다이,
나이스.
와, 우리 우리 파티
그렇지. 그렇지.
아,
카베팅이 죽을 뻔했어.
좋아.
와, 난 죽을 뻔했어.
좋아.
머리채 잡았다.
깡사원 유니크 유니크.
나 뷰, 뮤온인데 죽을 뻔했네.
괜찮아.
와.